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제주 해안에서 반복적으로 발견되고 있는 충격적인 사건, 바로 차 봉지 형태로 위장된 마약 유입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단순한 마약 적발이 아니라 그 유입 경로가 어디인지조차 파악되지 않은 채로 해안가를 따라 떠밀려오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최근 제주도 우도 해안에서 또다시 차봉지 형태의 마약 의심 물체가 발견됐습니다. 초록색 우롱차 봉지와 은색 차 포장에 쌓여 있었고 내용물은 케타민으로 추정됩니다. 이런 방식의 마약 발견은 벌써 12번째로 처음 발견된 9월 말 이후 한 달 반 정도 사이에만 제주 전역에서 잇따라 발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발견된 마약의 양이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확인된 무게만 약 30kg. 단순 계산으로 환산하면 1회 투약량 기준으로 무려 100만 명 이상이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는 양입니다. 이게 단순한 밀반입이 아니라 해안가에서 봉지째로 떠밀려 들어왔다는 사실은 수사당국뿐 아니라 사회 전반에 매우 큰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현재 해경과 마약수사 당국은 마약이 바다를 통해 유입됐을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10월부터 이듬해 3월까지는 북서 계절풍과 해류의 영향으로 제주 북부 해안의 해양 쓰레기들이 대량으로 밀려오는데 마약도 이런 쓰레기와 함께 흘러왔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와 함께 포장 방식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차 봉지 형태로 포장된 마약은 주로 동남아시아에서 사용되는 운반 수법입니다. 베트남, 미얀마, 캄보디아 등지에서 제조된 마약이 해상으로 유통되다가 운송 과정 중 유실되거나 심지어 일부러 바다에 떠밀어 놓고 나중에 회수하는 방식으로 유통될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 마약이 대만 근처 해상에서 흘러나와 일본 대마도, 경북 포항, 그리고 제주까지 도달했을 가능성이 현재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 이 마약들이 어디서 왔는지, 누가 유통했는지에 대해 정확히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점입니다. 지문, DNA 같은 결정적인 단서도 없고 해류 분석만으로는 정확한 출발 지점을 특정하기 어렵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말 그대로 오리무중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민들의 불안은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약이 무작위로 해안에 떠밀려오는 상황이라면 우리가 바닷가에서 조깅을 하다가 산책을 하다가 아이가 우연히 무언가를 주었을 때 그것이 마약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런 차봉지 형태의 마약은 겉보기엔 그냥 음료 봉지처럼 보여서 일반인들이 쉽게 지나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호기심에 열어본다면 상황은 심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수사기관만의 문제로 남길 수 없는 지점입니다. 첫째로는 해안 경계 시스템 강화가 시급합니다. 정기적인 순찰과 시민 제보 체계 강화, 해양 폐기물과 마약을 동시에 감시할 수 있는 통합 시스템 구축이 필요합니다. 둘째, 발견된 마약 봉지들의 포장 방식, 제조, 흔적, 내용물 성분을 정밀 분석해서 유통 경로와 출처를 역추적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이게 조직적인 밀수의 결과인지 아니면 단순 유실인지 판단할 수 있고 관련 범죄 조직에 대한 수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로는 국제공조가 필수적입니다. 이미 동일한 방식의 마약이 일본과 포항에서도 발견됐다는 점을 보면 이것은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아시아 태평양 지역 전반의 해상 마약 유통 문제일 수 있습니다. 각국 해경과 마약 단속 기관 간의 정보 공유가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지금 제주 해경은 민관군 합동으로 해안가 집중 수색에 나서고 있고 마약의 성분과 포장 분석을 통해 추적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정보가 공개되겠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문제가 단순히 해안가에서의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앞으로 마주하게 될 새로운 형태의 마약 유입 경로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바다를 타고 흘러오는 마약. 말로만 들었을 때는 다소 허무맹랑하게 들릴 수 있지만 지금 우리가 마주한 현실입니다. 차 봉지 하나가 던지는 경고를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사안에 대해 사회 전체가 관심을 가지고 제도적 대책이 마련돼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관련된 국제마약 범죄 사례나 국내 해상 밀수, 적발 사례 등을 통해 보다 깊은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의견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